제가 셀프 탈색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지금 엄청 떨리고 머리를 이틀 정도 감지 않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전혀 감지 않은 상태예요. So natural한 <laughs> 상태고요. 어, 제 머리는 지금 파마도 하지 않았고 염색도 하지 않은 머리예요. 정말 정말 내추럴한 머리죠. 제가 갑자기 왜 탈색을 해야겠다 결정을 했냐면 머리를 이 턱 위로 올라오는 머리를 계속 했었어요. 짧은 머리를. 근데 갑자기 어, 좀 길러봐야겠다 하고서는 기르니까 제가 지금 머태기라고 하죠. 그 거지존에 입성을 한 거죠. 그래서 잘 성공해서 마무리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네요. 한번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제가 너무 너무 내추럴한 상태여서 좀 창피하네요. 아무튼 Let's go. 그럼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
설명서를 잘 봐야 돼요. 자, 이거 일 제랑 이 제 그리고 얘 엠플렉스가 뭘까요? 이거랑 잘 섞어주면 되나봐요. 할 수 있겠죠? 버려도 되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마음 놓고. 아, 이거는 귀에다 하는 거구나. 근데 이게 이 대 일이라는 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집에 저울 같은 것도 없는데? 분명히 저와 같은 분이 계실 거라고 믿어요.
정말
근데 이거를 다 쓰면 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왜냐면 머리가 있으니까 기니까. 네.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. 얘도 다 넣겠습니다. 오! 어, 십오 밀리미터인데? 아, 육십 그램 당했으니까. 어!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다. 어어.
으, 너무 강하게 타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데.
어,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? 여기 주변에는 그걸 다 발랐어요. 바셀린. 뭔가 처음부터 잘못되는 거 아니지? 일단 다 바른 상태인데 아, 잘 발렸는지 모르겠네요. 보니까 여기는 이미 조금 보이시죠? 이렇게 좀 컬러가 되고 있는데 아, 얼룩덜룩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? 빠지긴 빠졌는데 이렇게 얼룩덜룩 됐다는 게 문제예요. 이 염색약을 치덕치덕 발라줘야 그래야 얼룩이 안 지는 것 같아요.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한 삼십 분 있고 머리를 감아보겠습니다. 지금 두 번째 탈색을 끝낸 상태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는 얼룩이 좀 많이 졌어요. 여기는 여기보다는 덜하네요. 그래도 얼룩이 졌죠? 음, 약을 두 개 다 구입을 했고 그거는 오면 두 개 다 풀어서 한 번에 바를 생각입니다. 음, 이틀 뒤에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세 번째 탈색입니다. 씻고 나서 결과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아까 얼룩졌던 그런 부분도 확실히 사라진 느낌이어서 여기도, 그리고 아무래도 진짜 노랗게 빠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토너로 한 번 더 입혀줄 건데 그거는 지금 제가 직구를 한 상태여서 도착해서 발라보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탈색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원래는 이게 배송되기 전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지금 머리가 좀 촌스러운 좀 노란색 빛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탈색을 한 번 더 그냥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. 어, 제가 이거랑 얘를 구입을 했고요. 오늘 이걸로 마지막 탈색을 하고 이제 그 직구한 제품이 오면 그냥 토닝 정도만 해주는 걸로 할 거예요. 그래서 해보니까 웰라 그냥 그 한 통을 사가지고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머리가 블랙이신 분들, 아예 그런 탈색이나 이런 걸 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그 정도 해도 그렇게 남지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웰라 탈색약이 분명히 남겠지라는 생각에 구입 안 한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오히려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음. 재료, 미용 재료 판매하는 곳에서 그 웰라가 더 비쌌거든요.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. 그래서 그냥 조금 시간을 좀 두고 <laughs> 구매를 해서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음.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양이 그렇게 막 충분하게 발린 건 아니어서 그래서 지금 사 차까지 하는 것 같아요. 음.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한국 탈색약인데 조금 더 독하나? 살에 묻어서 그런가? 근데 막 엄청 따갑거나 그렇진 않아요. 삼십 분 뒤에 감아보겠습니다. 네 번째 탈색 끝내고 머리 감은 상태고요. 제가 최근에 이걸 샀는데 쿤달 마카다미아 울트라 헤어 세럼?
음, 진짜 베이비 파우더였네.
이제 마지막 일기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마지막으로 음, 웰라의 칼라참 토너 티 십사 컬러고요. Pale Ash Blonde 컬러예요. 저는 이거 그 쿠팡 로켓 직구에서 구매를 했고 되게 굉장히 그래도 좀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. 웰라의 칼라참 토너랑 이거는 산화제 육 퍼센트짜리 해서 섞어볼게요.
음, 이렇게 조그맣네요. 우. 세상에, 안 나오다니? 우와, 엄청 독해요, 냄새가. 괜찮을까, 내 머리? 음. 안 돼, 이거랑 비슷하게 부어주면 될 것 같아. 이 정도?
이 정도의 물기가 맞는지 모르겠네. 지금 머리에 다 바른 상태고요. 꼼꼼하게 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삼십 분 있다가 머리를 감아볼게요. 머리 컬러는 이렇게 나왔는데 음, 생각했던 컬러는 아닌데 확실히 뭔가 애쉬빛이 많이 도네요, 이거는. 조금 지나면 색깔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다시 노란기가 점점 올라오는? 그때 또 위에다가 뭔가를 해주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이렇게 탈색이랑 토너를 다 마친 상태고요. 저는 보색 샴푸도 쓰고 있어서 노란기는 이제 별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애쉬 느낌? 음. 탈색을 혼자 해보니까 그냥 할만해요. 음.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. 잘 나오지 않았나요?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. See you!